말씀을 듣다 듣는 큐티 김정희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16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내가 재난을 주는 위로자인지 아니면 평안을 주는 위로자인지 분별하기 원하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재난을 주는 위로자인지 평안을 주는 위로자인지 분별하려면 첫 번째, 말 없는 섬김과 동행이 내 안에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욥은 엘리바스가 자신을 죄인 취급하며 말하는 이런저런 조언들에 짜증이 나서 이런 말들은 내가 이미 많이 들었던 말이라고 헛된 말일 뿐이다 라고 합니다. 욥의 친구들 뿐만 아니라 우리도 뻔한 말들을 조언이랍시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자꾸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을 조언이다라고 여기며 욥에게 해대니 욥이 짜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말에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정말 어슬프게 아는 지혜가 지금 생사람 잡는 격입니다. 특별히 교회 성도님들은 매주일 들은 말씀과 성경 공부 등을 통해서 주워들은 게 많아서 자칫 어려움을 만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 혹은 숨겨진 섭리 같은 말들로 섣부른 조언을 하는 경우들이 있지요. 물론 어려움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려움 당한 자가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눈이 열려서 본인 입으로 고백해야 하는 것이지, 우리가 지금 어려움 당한 사람에게 이것을 말하면서 받아들이라 하는 것은 조심해야 할 행동이지요. 어떤 경우는 차라리 우리가 뭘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어려움 당한 친구의 손을 잡고 엉엉 울어주는 것이 더 낫다는 생각도 듭니다. 불신자들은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위로할 때 보면 야, 소주 한 잔 하자 합니다. 술 한 잔으로 어려움 당한 친구 속에 담겨있는 고통의 통증을 쏟아내도록 돕는 것을 볼 때 아, 우리도 저런 것이 필요한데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니, 목사가 아침부터 웬 술 얘기냐, 은혜 안 된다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술을 마셔라 하는 말이 아님을 알아주십시오. 저의 말은 세상 사람들도 먼저 공감하고 비통을 쏟아낼 자리를 마련해주는 지혜가 있는데 믿는 우리들은 더욱 그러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려움을 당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고통의 시간을 지날 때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기까지는 제일 처음에는 영적 조언보다는 그냥 내 안에 있는 비통함을 쏟아내어도 부끄럽지 않도록 해주는 사람이 가장 필요하고 그 사람이 제일 고마운 법이잖아요. 사실 저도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는 것은 정작 나는 고난당한 사람들을 위해 그렇게 하느냐라고 물으면 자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침묵보다 자꾸 나 역시 위로와 영적 설명을 해주려 했던 경우가 더 많았다라는 것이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그래도 내가 하는 위로는 고난당한 친구에게는 힘이 될 거야 라는 엄청난 착각이 부끄럽지만 제 안에 있는 것도 같습니다. 이런 착각으로 섣불리 조언하는 사람들을 향해 욥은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고 말하고 있지요. 묵상 질문입니다. 어려움을 만난 사람에게 이건 이래서 이렇고 저건 저래서 그렇다며 내 판단을 위로와 조언이라 여기는 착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사람이 가장 고맙던가요? 고마웠던 그 사람처럼 나는 그렇게 잘 하고 있습니까? 고통과 슬픔을 쏟아내어도 상대가 부끄럽지 않을 수 있으려면 지금 내가 바뀌어야 하는 모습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내가 재난을 주는 위로자인지 평안을 주는 위로자인지 분별하려면 두 번째, 내 존재를 상대가 몰라도 괜찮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7절에서 8절 말씀과 그리고 11절 말씀, 13절 말씀입니다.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욥을 피곤하게 하고 망하게 하고 행악자의 손에 던지고 과녁 삼아 화살들이 날아와 콩팥을 꿰뚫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욥은 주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혹은 그가 이렇게 하셨다라는 말로 7절에서 16절까지 절마다 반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이 모든 재앙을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도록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욥도 당황스러운 것이지요. 해석이 안 되니까요. 분명히 하나님이 자신에게 이렇게 하신 것은 맞는데 죄 없는 자신을 향해 왜 이런 고통을 일부러 주시는지를 도무지 알 도리가 없습니다. 사실 오늘 자신이 당한 재난 상황, 이 상황을 욥이 묘사하고 있는 본문의 단어들 하나하나 하나를 보면 신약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하나님께 버림받는 장면과 오버랩 됩니다. 욥의 고난은 미리 보여주는 구약의 갈보리 언덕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찔리고 상하시는 온갖 고통과 수모를 다 당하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었듯이 욥이 당하고 있는 이 엄청난 고난은 현재 고난 속에 있는 우리들을 치료해주는 약상자 같습니다. 욥처럼 죄 없이 고난당하는 자들이 꺼내어 바를 수 있는 약상자입니다. 욥처럼 의롭기에 사탄이 참소하는 타깃이 된 자들이 꺼내어 바를 수 있는 약상자입니다. 죄 없는 고난 속에서도 위로보다 조롱과 오해를 당하는 자들이 꺼내어 바를 수 있는 약상자입니다. 그래서 욥의 처절한 이 고통의 비명소리는 오히려 고통받는 자들을 보듬어주고 일으켜주는 힘이 있습니다. 누가 평안을 주는 위로자로 어려움을 만난 사람들의 상한 마음을 보듬어 일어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욥 같은 고난을 똑같이 통과해본 사람입니다. 욥처럼 억울하고 억울한 상황을 만나본 사람은 억울하고 억울한 상황에 있는 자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자녀를 잃어본 부모만이 자녀를 잃어본 부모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같은 고통을 당해보지 않았다면 위로할 자격도 없다는 말입니까? 라는 질문이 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같은 고통을 당해보지 않았다면 일단은 자격이 없다 여기고 섣부른 조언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고난당한 사람들을 위로해서 일으켜주고 싶은 좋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요. 하지만 이 좋은 마음도 조금 더 깊숙이 정직하게 내 내면을 들여다보면 내가 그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욕심 혹은 타인이 아닌 바로 내가 도움을 주었다라는 칭찬과 감사를 받고 싶은 마음 때문도 있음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없이 뒤에서 나라는 존재가 전혀 드러나지 않는 중보 기도가 사람들은 별로 달갑지 않습니다. 내가 간절히 고난당한 사람 이름 불러가며 안타까워하는 그 기도는 그 사람도 중보기도 받는 그 사람도 모를 수 있으니까요.
욥의 친구들은 욥이 싫다고 하는데도 왜 계속 섣부른 조언을 그만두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이들은 욥을 위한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이들의 마음의 진짜 더 깊은 뿌리에는 욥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감을 위한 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진짜 평안을 주는 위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어려움 당한 친구가 나를 몰라주어도, 내가 뒤에서 어떤 도움이 되어주고 있는지 전혀 몰라주어도 상관없어야 합니다. 그저 고난당한 친구가 다시 믿음 안에서 일어설 수 있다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중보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그래서 도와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야 합니다. 나라는 존재감을 알아주지 않아도 상관없는 말 없는 섬김, 말 없는 간절한 중보 기도가 답입니다. 이런 것이 없는데 조언이 내 입에서 먼저 나간다면 우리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일 뿐이지요. 묵상 질문입니다. 당신은 재난을 주는 위로자였던 것 같습니까? 아니면 평안을 주는 위로자였던 것 같습니까? 고통의 시간을 지나면서 당신이 얻게 된 약상자는 무엇이지요? 이것을 나와 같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해 지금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내가 직접 위로해 주어야 한다는 지나친 사명감은 혹시 상대에게 나를 드러내기 위한 마음의 뿌리가 있는 것은 아닌지요? 고난당한 자를 위로하기 전에 그 사람을 위한 눈물의 중보 기도가 얼마나 쌓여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침묵이 말보다 훨씬 값진 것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욥기를 묵상할수록 친구들의 조언으로 인하여 저희들의 마음이 어지럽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쓸데없는 지혜 자랑으로 자신을 드러내려는 마음 때문에 욥도 고통스럽습니다. 아버지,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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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 대잔치가 벌어지는 썰전이 오고 가는 것을 보면서 현재 제가 살아가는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아버지께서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기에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도 입술에서 내는 말이 주는 힘을 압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말을 허무하게 날려버리거나 죽이는 무기로 사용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생명을 위해 주신 말인데 생명보다 재난을 주는 말로 더 자주 사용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특별히 이런저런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만날 때 더욱 말을 조심하도록 도와주셔서 내가 가진 짧은 경험과 지식으로 섣부른 판단과 조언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내 지식과 경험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인식하는 겸손이 저희 안에 항상 있게 하셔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 무엇보다 간절히 중보하는 시간을 쌓을 수 있는 무릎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내가 같은 고난을 겪어보지 않으면 결코 상대가 당하고 있는 고난을 온전히 알 수 없는 자입니다. 하오니 같은 고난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더욱더 몸을 낮추고 입을 조심하는 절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이 상대를 위해 좋은 마음으로 이런저런 조언을 했기에 나의 조언이 상대에게 어떤 아픔을 주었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좋은 마음으로 했으니 상대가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회개해야 할 마음입니다. 저희들이 이토록 자신에게는 관대하면서 남에게는 무지한 자들입니다. 주님, 좋은 마음으로 했다라는 생각 속에서 나는 좋은 사람이다 라는 자기 과시와 교만이 있음을 깨닫사오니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인생 가운데 이런저런 고난을 허락하여 주신 것도 어쩌면 우리가 아파 보아야 아픈 사람에게 섣부른 조언이 얼마나 상처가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욥도 이 엄청난 고난을 지나면서 사람을 보는 관점과 사건을 보는 관점이 바뀌어졌을 것 같습니다. 성경 속에는 이런 내용을 다 담지 않았지만 엄청나게 아파 보았기에 욥이 아픔 만난 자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인간적인 관점의 신학으로 조언하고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품어주고 위로해주고 기다려주는 사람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주여, 저희들도 이런저런 고난을 통과하면서 아픔을 통하여 마음이 부드럽게 기경되어 고난당한 사람들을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잘 품을 수 있는 인격으로 변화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평안을 주는 위로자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